나하탄쯔 십육 세기의 춤곡 용어. 탄즈 또는 포어탄츠에 대한 후무라는 뜻. 즉 짝수 박자의 느린 춤 직후에 이어서 연주하는 삼박자계의 빠른 춤곡. 삼박자로의 변화를 나타내는 술어인 프로포르티오 트리플라에 유래하며 프로포르츠, 프로포르티오 또는 트리플라라고 한다. 거기에 탄력을 붙여 추는 스텝에 의해 후파우프, 시플룽크 등이라고도 한다. 짝수 박자의 춤곡 다음에 빠른 삼박자계의 춤곡을 계속하는 습관은 십육 세기에 널리 행해졌으며 프랑스에서는 바스당스 뒤에 토르디용, 영국에서는 파바느 다음에 가야르드, 이탈리아에서는 파사메조 다음에 갈리아르다 또는 살타렐로를 계속하는 형태가 성행했는데 독일에서는 이것을 탄츠와 프로포르츠, 포아탄츠와 나하탄츠라고 했다. 계속해서 연주되는 두 개의 무곡 사이에는 주제적인 관련이 자주 보인다. 또 이 형식들은 모두 모음곡 및 변주 모음곡 형식의 선구가 되었다.